AP헬스케어 가상자산 사업의 진출 예고 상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주말에도 올려드렸지만 세력 종목들, 세력 지도들 요런 애들이 전부 다 지금 가상자산을 타겟팅으로 잡고 간다라고 얘기했었죠. 썸에이지, 빌리언스, 그 다음에 엔투텍, 그 다음 플러스로 AP헬스케어 요거까지 해서 네무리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개판이죠. 세력지도 잠깐 보시면은 에이프로젠 여기 있죠, 그죠? AP 헬스케어가 원래는 에이프로젠 헬스앤게임즈였어요. 헬스앤게임즈도 웃긴데 게임즈 어디 간지 모르겠고 이제 단열재로 바뀌었네요, 그죠? 이들은 뭐 옛날부터 유명합니다. 에이프로젠 유명하고요. 네오펙트 최근에 엄청난 급상승 이후에 급하락을 보이고 있는 고종목들이고, S맥 오성첨단소재 요거 타고 타고 들어가면 뭐 중앙첨단소재 이런 식으로 또 나오면서 2차전지 나오고요. 사실상 2차전지를 갖다가 주도를 했던 요 세력지도 애들이 지금 가상자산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사이에 있었던 섹터 하나 있죠? 여기 있는 로봇. 소니드도 로봇 한다고 까불었고, 휴림 로봇도 까불었고, KRM도 냉철이 저한테 로봇 한다고 얘기하면서 고소했다가 지금 완전 박살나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여러분들 피땀 흘린 돈으로 막 아무거나 유튜버 얘기 듣고 인플루언서 얘기 듣고 막 사면 안 돼요. 정직하고 올바른 차라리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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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점 있는 것들을 듣기 싫어도 듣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